안녕하세요. 민간자격증 등록대행 전문기관 다인솔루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등록 완료한 그림동화지도사 자격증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림동화지도사 자격증은 일러스트를 이용한 다양한 그리기 표현 능력과 교육 능력을 갖추고 창의성 있는 작품 개발과 생태세밀화, 환경생태동화, 생활창작동화 등 그림동화 일러스트 포트폴리오를 제작하는 전문 자격증입니다. 그림동화지도사 자격증으로 전래동화나 어린이 교육동화, 명작동화 등 그림동화의 정밀묘사, 드로잉, 채색을 하는 전문가로 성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기관은 민간자격증 등록 신청과 관련해 정확한 해당 부처 선정과 명확한 직무 분석을 통해서 가장 빠르게 등록 완료를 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신규 등록을 원하는 기관이나 등록 불가를 받으신 기관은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